날씨가 더워지고 있죠. 날씨가 더워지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이제 노출의 계절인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다이어트 환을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살은 얼마나 빠지는지 한 일주일 동안 체험을 해보는 실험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마침 저희 한의원에서 일하시는 선생님께서 다이어트를 계획을 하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듣고 잘 됐다. 그러면 선생님께서 일주일 동안 우리가 이 원내에서 처방해드린 다이어트 환을 한번 먹어보면서 또 일주일 동안 이걸 먹고 그 다음에 어떤 느낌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실제 효과가 있었는지 이것들을 가감없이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좀 해달라. 그리고 체중, 지금 오늘 이제 체중을 체크를 했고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체중을 체크해서 최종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옆에 이제 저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평소에 어떻게 생활하고 있고, 예를 들면 식단이나 운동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제 전체적으로 일상적으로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또 왜 살이 쪘는지, 또 어떤 부분이 문제였는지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하고 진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평소에 선생님이 식습관 보통 어떻게 식사하세요?
네. 저는 하루에 아침, 저녁 이렇게 두 끼 먹는 편인데, 아침에는 워낙 밥을 좋아해가지고 볶음밥 같은 거 먹는 편이고요. 그리고 점심은 거의 안 먹고, 이제 저녁에 집에 가서, 퇴근하고 집에 가서 좀 왕처럼 먹는 <laughs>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녁을 약간 좀 이렇게 좀 푸짐하게 먹는 스타일이네요.
네, 네.
아침은 간단하게, 점심은 안 먹고. 자, 평소에 운동은요?
평소에 운동은 거의 유산소 위주로 하는 편인데, 하루에 한 30분 정도 걷는 거 하거나, 네, 강아지를 키워가지고 강아지랑 30분에서 1시간 정도 매일 걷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하나요? 걸을 때 땀이 나나요?
막 겨울이었어가지고 최근까지 날씨가 쌀쌀해서 땀이 날 정도로 걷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이어트 하실 때 지금 이 얘기만 듣고 제가 두 가지 이제 주의사항만 잠깐 말씀드리면, 일단은 지금 아침 식사 패턴이 살이 찌는 식사 패턴이에요. 왜냐? 적게 먹고 안 먹고 저녁에 왕창 먹잖아요. 이건 폭식 패턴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루에 총량을 똑같이 먹어도 예를 들면 1대1대1 이렇게 먹는 것보다 안 먹고 안 먹고 하루에 왕창 이렇게 먹으면 보통 살이 찝니다. 그래서 폭식 패턴은 기왕이면 이제 이왕이면 피하는 게 좋고, 운동을 이제 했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운동과 산책은 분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이라는 거는 내가 움직였을 때 실제로 땀이 나는 정도로 움직이셔야 돼요. 그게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30분 1시간 걸었는데 이게 땀이 안 나고 슬슬 경치 구경하고 기분 좋았다 이러면 이건 사실은 운동은 되진 않고 기분 전환하는 산책이 됐다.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이제 감량하시는 분들이 좀 도움이 되겠네요. 요거 이제 확인했고요. 자, 두 번째. 그러면 본인은 평소에 살이 그러면 조금씩 왜 찌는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탄수화물 중독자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밀가루, 밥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간식도 좋아하고 먹는 걸 좋아해서 찌는 것 같아요.
먹는 거 좋아한다. 그렇죠. 자, 그러면 평소 다이어트를 좀 해보셨을 것 같은데 다이어트를 할 때 좀 애로사항 같은 게 있나요?
네.
좀 힘들었던 점.
힘들었던 점은 일단 못 먹는 거 제일 힘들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먹는 양이 줄어들어서 변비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식을 조절해야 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걸 못 먹는 것도 힘들었고, 그리고 식단을 좀 조절해서 적게 먹다 보니까 이게 또 변비로 이어지는 게 힘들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에 이제 다이어트 환으로 진행을 하시게 될 건데, 그럼 한약 다이어트는 해보신 적 있어요?
네. 네. 예전에 한약 다이어트를 한 6개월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때 당시에 조금 효과를 봐서 이번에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언제쯤이었어요? 그러면 대략 언제쯤?
대략 3년 전?
3년 정도 전이었고 그때 6개월 진행했다고 하셨는데 그럼 6개월에 어느 정도 감량되셨을까요?
네. 6개월 동안 거의 한 5에서 7kg 정도 빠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대략 이제 한 달에 한 1kg 정도 평균적으로 빠진 속도인데, 이제 속도가 좀 빠른 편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과연 저희가 이제 일주일을 진행할 건데 일주일 동안 얼마나 감량이 되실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저도.
네.
이제 이 다이어트 환을 먹으면서 진행을 할 건데 다이어트 환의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환을 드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환의 효과를 제대로 알고 잘 이거를 이용해서 살을 빼라고 제가 말씀을 되게 많이 드립니다. 그러니까 의존하지 말고 이용해라. 이거는 도와주는 역할이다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하는데, 자, 첫 번째는 이걸 마치 먹으면 우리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줍니다. 마치 내 몸이 운동한 것처럼. 그래서 먹고 나면 막 더워지고, 우리가 운동했을 때 더워지고 땀나고 입 마르고 이런 느낌들이 나잖아요. 그리고 운동을 과하게 하면 어떻게 되죠? 막 가슴도 두근두근하고 막 힘 빠져서 손 떨리고 이런 느낌들도 생긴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느낌들이 나타나는 게 바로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줘서 에너지를 소모시킨다, 칼로리를 소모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식욕이 조절되는 겁니다. 식욕이 그래서 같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가장 큰 효과는 이 두 가지 효과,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주고 식욕을 억제해주는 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할 때, 그리고 식단을 조절할 때, 이럴 때 이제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주일 동안 이제 저희 선생님이 다이어트 하나를 이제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 주실 거고, 그다음에 먹으면서 어떤 느낌인지 가감없이 솔직하게 말씀을 주실 겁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선생님의 각오 한마디 듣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각오 한마디.
다가올 여름에 비키니를 입을 수 있도록 <laughs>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서 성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7일 일주일 챌린지 할 이제 저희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다이어트 1일차 몸무게입니다. 54.91kg. 오늘부터 1일차 다이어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주말이라 늦게 일어난 관계로 늦은 아침을 먹기 전에 한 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알갱이가 작아서 먹기가 쉽네요. 안녕하세요. 2시쯤 늦게 약을 먹고 외출하고 와서 이제 저녁약을 먹습니다. 일단 아까 한 포 먹고 몸 상태는 딱히 불편한 게 없고 살짝 입이 마르는 느낌이라 물을 자주 마신 것 같아요. 무엇보다 배가 별로 안 고픈 게 신기하네요.
다이어트 2일차 몸무게입니다.
오늘 2일차 아침 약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다이어트 2일차 저녁입니다. 저녁약을 먹기 전에 오늘 저의 컨디션이 어땠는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오전 약을 빈속에 먹어서 그런지 울렁거림이 좀 있고 입마름이 심해서 오늘 저녁부터는 반포씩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3일차 아침 몸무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다이어트 3일차 아침인데 아침에는 공복에 먹다 보니까 속이 살짝 울렁거려서 오늘 아침에도 반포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차 저녁입니다. 어제 저녁부터 반포로 줄여서 복용하니까 입마름도 없고 식욕 조절도 잘 돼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반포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먹고 남겨놓은 반포.
4일차 몸무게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4일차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4일차 저녁약 먹겠습니다. 반포.
5일차 몸무게입니다.
안녕하세요. 5일차 아침입니다. 이제 점차 약이 적응이 돼가는 것 같아서 5일차 아침부터는 다시 한 포씩 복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5일차 저녁입니다. 오전에 한 포를 다 먹어서 그런지 오늘은 살짝 두통이 있어가지고 저녁에는 반 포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6일차 아침약 먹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6일차 저녁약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7일차 몸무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다이어트 드디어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날 아침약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7일차 저녁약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주 토요일에 시작해서 벌써 일주일이 되었네요. 일주일간 저의 다이어트 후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저는 과거에도 한약 다이어트 경험이 있어서 어느 정도 저의 감량 속도를 잘 아는 편인데 속도가 평균보다 느린 편이거든요. 그런데 일단 마지막 날 몸무게 영상을 보셨듯이 일주일에 대략 2kg가 감소했고 별다른 식단 없이 평소 양에서 조금 <clears throat> 줄여서 먹기만 했는데도 이 정도 감소하다니 저는 만족을 합니다. 이 약이 근데 식욕 조절을 도와줘서 양을 줄여도 많이 힘들지가 않기도 했어요. 저처럼 짧은 기간에 확실하게 감량을 성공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근데 제가 수요일 저녁쯤부터 감기 기운이 좀 있었는데 목요일부터 심해져서 감기약을 챙겨 먹기 위해서 밥을 좀 더 먹고 그래서 컨디션이 좀 좋았으면 감량이 더 잘 되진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게 제가 느낀 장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저의 감량 성공의 비결을 말씀드리자면 복용하는 한약이 간편하고 휴대성이 되게 좋았던 거? 저는 잘 까먹고 귀차니즘이 심한 성격인데 소지하기도 편해가지고 외출 시에 한 포씩 챙겨 먹기가 좋아서 끼니마다 까먹지 않고 잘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곳에 비해서 환의 크기가 매우 작아서 목 넘김도 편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단점은 약 복용 초기에 약에 대해 맞춰나갈 때 조금 두통이나 입마름이 좀 저한테는 불편했는데 이런 점은 원장님과 상담 후에 조절해서 먹으니까 사라지는 부분이라 걱정할 만한 큰 단점이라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저처럼 이렇게 짧은 기간에 확실하게 감량을 하고 싶다 하거나 확실한 감량 효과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